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공산주의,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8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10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 책을 내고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쓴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 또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혹시 주위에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고린도후서 3장 17절을 중심으로 양심의 자유, 이 양심의 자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 속에 양심을 주었습니다. 이 양심은 마음과 다릅니다. 마음은 혼의 기능이지만은 양심은 영의 기능입니다. 마음이 거짓말할 때 우리 속에는 양심이 동조하지 않습니다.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어. 그거 아닌데. 양심의 가책을 받지. 그래서 톨스토이는 양심은 하나님의 소리라 고 말을 했고, 스웨덴보리는 양심은 신의 출현이다. 인간 속에 하나님의 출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양심과 신앙은 같이 갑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 보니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양심이 버리면 결국 믿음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죄는 우리 양심을 더럽게 하고 아프게 합니다. 죄를 지으면 양심이 상하고 양심이 더러워지지. 고린도전서 8장 12절 보니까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죄를 지으면 내 양심도 더러워지고 상하고 다른 사람들의 양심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디도서 1장 15절 말씀 보니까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양심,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여기 마음하고 양심을 구분하고 있지요.
이제 죄를 지으면 양심이 상하게 되고 더럽게 되고, 그리고 또 계속 그걸 알면서도 죄인 줄을 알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누르고 죄를 지으면 그 양심이 굳게 됩니다. 에스겔 36장 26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굳은 마음은 돌 같은 마음, 부드러운 마음은 살 같은 마음입니다. 양심이 더러워지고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도 계속 죄를 지으면은 양심이 점점 무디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술을 먹으면은 그 술의 알코올 성분을 간에서 해독을 하는데 이 간이 붓습니다. 그러다가 한 2주, 2일 정도 지나야 이제 간이 정상으로 회복된다고 하는데, 또 술을 먹는 사람이 또 술로 푼다고 또 술을 먹게 되면은 이제 간이 이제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간이 점점 굳어져서 간 경화가 되는 것이죠. 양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심이 아프게 되고 더러워지게 되고 상하게 되고, 그리고도 죄를 지으면 양심이 굳어지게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면 이제 외식자가 되고 화인 맞은 심령이 되어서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했죠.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을 잊어보니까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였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 예수를 믿으면서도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거짓말을 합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경우도 보면은 그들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교회에 적어도 집사 부부가 되었지만은 성령의 감동을 받고 땅을 팔아서 이제 시험 받아서 얼마를 감췄지 않습니까? 자기를 속인 것이지요. 그 다음에 베드로를 또 주의 종을 또 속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성령을 속인 것이라 그랬어요. 결국 그 사람들은 이제 멸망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성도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도 불순종하고 죄를 지으면은 기쁨이 다 사라져 버리지요. 그리고 기도가 막힙니다. 존 라일이라고 하는 사람은 기도는 죄를 죽이고 죄는 기도를 죽인다 그랬어요. 아무도 몰라도 내 양심이 알지요. 그러니까 기도가 막히는 것이지. 베드로전서 3장 7절 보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들은 몰라도 자기가 자기 아내에게 하는 학대는 자기 양심의 가책을 받으니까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를 지으면 우리 양심이 더러워지게 되고 상처를 입게 되고, 그래도 죄를 지으면은 양심이 굳어져서 이제 기쁨도 다 사라지게 되고, 그래도 계속 죄를 지으면은 외식자가 돼서 화인맞은 심령이 돼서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서 죄를 깨닫게 하여 회개시키는 일을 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성령께서 찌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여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새롭게 되는 날이 유쾌하게 되는 날. 지난번 성경에는 유쾌하게 되는 우리의 죄 사함 받고 마음속에 사죄의 기쁨, 구원의 기쁨이 넘치게 되죠. 하늘을 날아가는 새처럼 얼마나 유쾌합니까? 그래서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세요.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여러분, 왕이라도 죄가 있으면 기쁘지 못합니다. 다윗 왕은 왕이지만은 양심 앞에서는 꼼짝 못하지요. 그 밧세바를 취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 내 죄를 항상 추궁하지요. 하나님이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구원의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잃어버렸어요. 다윗은 자원하는데 아주 명수지 않아요? 자원하는 심령이 사라졌어요. 시편 32편에서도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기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이게 스트레스죠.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손이 나를 주야로 누르십니다. 그러니까 죄책감에 스트레스를 받지요. 얼마나 그게 힘듭니까? 죄를 짓는 건 한순간이지만은 그 스트레스가 떠나갈 때까지는 계속 고난을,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복할 때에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는 것입니다. 히브리 9장 14절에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 양심을 예수님의 피가 씻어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회개만이 우리의 양심을 깨끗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회개가 약인 것입니다. 회개를 떠나지 않고는 우리의 양심이 깨끗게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회개하고 구원의 즐거움을 대학 3학년 때 얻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요.
채플 예배를 드리고 나와서 하늘을 보면 내 영혼이요, 저 하늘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얼마나 기쁜지. 그런데 그 기쁨이요, 저 마음속에 거리낌이 있으면 아주 어두워져 버려요. 제가 한번 차를 운전하다가 일방 통행인데 상대방이 새벽에 오는 바람에 뒤로 후진하다가 길가에 주차한 차를 약간 좀 스쳤습니다. 새벽 기도를 끝나고 와서 보니까 약간 스쳤는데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이 정도는 괜찮다 속으로 스스로 그랬죠. 근데 양심이 모르게, 야, 주인이 괜찮다 그래 괜찮지 네가 괜찮은 테냐, 그 말이 맞아요. 근데 그걸 누르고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벌써 벌써 기도가 막히고 은혜가 떨어져 버려요. 아, 이거 안 되겠다. 큰일 났다. 그래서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바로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아직 그 차가 주차돼 있어요. 그 전화번호로 전화해서 제가 이번 금요일 새벽에 잠깐 운전하다가 역주행하는 차로에서 뒤 후진하다가 이렇게 돼 조금 이렇게 스쳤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그 젊은 여자부인이 전화하면서 아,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 그 말을 들은 순간 자유함이 넘치고 양심의 가책이 사라지니까 얼마나 자유하고 기쁘든지 말이지. 예. 영국의 의사협회장을 지낸 히스롭 박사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 경험으로 최고의 좋은 약은 기도이다. 기도는 정신적인 고통과 수면 방해와 일종의 불안에서 나를 치료해준다. 오늘날도 수면장애, 소화불량, 뭐 이런 많은 것들이 사실은 이 죄의 가책에서 오는 것이 많다고 봅니다. 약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회개를 해서 예수의 보혈로 씻음 받을 때에 치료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양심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고 그랬어요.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24장 16절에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분, 양심의 가책이 있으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고 자원하는 심령이 회복되고 진정한 행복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